우주 스테이션 정거장의 역할은 무중력 상태에서 무게가 가볍고 강도 높은 물질을 연구 개발하고 물리 생명 분야에는 동식물 적응 재배, 새로운 의약품 개발, 우주 환경 속에서의 인체 변화 연구, 우주 관찰, 기후 변화 관측, 우주의 신비를 푸는 과학의 전당이자 우주 탐사선의 연료 충전소 역할을 우주여행의 전초기지입니다. 국제우주정거장의 고도는 삼백칠십 킬로미터 상공, 때에 따라 지구상에서 육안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비행속도는 시속 이만 칠천칠백사십 킬로미터, 하루에 지구를 열다섯 번 반 정도 공전합니다. 지금 지구도 리모델링 해야 합니다. 자전 속도가 가감 조절 기술을 개발해야 합니다. 지구 적도 따라 원자력 로켓 수천 개를 설치, 돌고 있는 팽이에 채찍을 치듯이 지구도 자전 속도를 가속 및 감속하는 기술 개발에 나서야 합니다. 전 세계 로켓 기지 총괄 타워는 한 곳에서 운영, 동시 분출, 자전 속도 임의 조절하여 자전 속도를 하루 한 시간 빠르게 한다면 하루는 이십삼 시간이 되겠죠. 지구 인력은 원심력 영향받아 지구상 모든 물건은 가벼워집니다. 예를 들어 한강을 장대뛰기로 건널 수 있고 서울서 부산까지 자동차가 풍선마냥 가볍게 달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동식물은 성장 속도가 빨라지고 대형화되고 인간 수명은 사백에서 오백 년, 심신 장수가 태어나겠죠. 약 오천 년 전의 지구 환경 상태입니다. 허황된 공상이라고요? 시간은 현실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구상에 인간이 만들어 놓은 원자탄이나 각종 전자제품 등 군사무기는 쓸모없는 불량품이 됩니다. 각 분야 과학자들은 지구 변화 상태가 인류에 미치는 장단점을 깊게 연구해야 할 것입니다.